무일푼에서 구조그룹 만든 전설적 기업인의 충격적인 마지막 승부수. 여러분, 지금 칠십구 세의 한 기업인이 무려 구천억 원을 빚내서 대규모 인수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누군지 아세요? 무일푼에서 시작해서 구조 원 그룹을 만든 전설의 사업가 윤석금 웅진그룹 회장입니다. 그런데 왜 칠십구 세에 또다시 이런 위험한 승부수를 던질까요? 이야기는 천구백사십오 년 충남 공주의 가난한 농가에서 시작됩니다. 주인공은 윤석금, 건국대 경제학과를 졸업했지만 이십칠 세까지도 별다른 성과를 내지 못하는 평범한 청년이었어요. 그런데 천구백칠십이 년 그의 인생을 완전히 바꾼 구인 광고 하나를 보게 됩니다. 브리태니커 백과사전 한국지사. 당시 한 세트가 이십칠만 원, 지금 돈으로 천만 원이 넘는 고가였어요. 영어를 쓰지 않는 한국에서 영어 백과사전을 팔아야 하는 거의 불가능한 미션이었죠. 하지만 윤석금은 달랐습니다. 입사 일 년 만에 세계 오십사 개국 영업사원 중 판매 실적 일 위, 팔 년 만에 한국지사 판매 상무까지 승진했어요. 그는 단순히 책을 판 게 아니라 지식과 문화, 그리고 상류층의 상징을 팔았던 거예요. 천구백팔십 년 윤석금은 직원 일곱 명, 자본금 칠천만 원으로 헤임인터내셔널을 창업합니다. 웅진그룹의 시작이었죠. 그런데 바로 그때 신군부가 칠백삼십 조치를 발표해요. 과외 전면 금지. 누구나 위기라고 생각했을 때 윤석금은 기회를 받습니다. 과외 강사들의 수업을 녹음해서 카세트 테이프로 판매하는 거예요. 동영상 강의는 꿈도 꿀 수 없던 시절, 음성으로 교육을 전달한 혁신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모든 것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웅진이 천구백팔십구 년부터 판매하던 백만 원짜리 정수기는 아무도 사지 않는 사치품이 됐어요. 그때 윤석금이 생각한 아이디어가 바로 어차피 팔리지 않을 것이라면 차라리 빌려주는 것이 어떨까? 렌탈 사업을 시작한 천구백구십팔 년 코웨이는 영업이익 삼십억 원. 흑자 전환. 천구백구십구 년에는 육십사억 원으로 두 배 이상 성장했어요. 지금은 당연한 렌탈 비즈니스.
비싸게 쓸 수 있는 것은 렌탈이 다 가능해졌다.
그 원조가 바로 윤석금이었습니다. 이천십삼 년까지 웅진그룹의 위상은 하늘을 찔렀습니다. 자산 구조 원대, 매출 육조 원대, 재계 순위 삼십이, 공정거래위원회 지정 대기업 집단. 가난한 농가 출신 청년이 대한민국 재계의 정상에 서는 순간이었어요. 하지만 성공에 취한 윤석금은 치명적인 실수를 저지릅니다. 이천칠 년 극동건설을 육천육백억 원에 인수하며 건설업 진출. 이천십 년 서울저축은행까지 인수하며 금융업까지. 무리한 확장이 시작된 거예요. 이천칠 년부터 시작된 부동산 경기 침체. 극동건설이 휘청거리기 시작했어요.
윤석금은 극동건설과 서울저축은행의 사재까지 털어넣으며 총 이천팔백억 원을 쏟아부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이 년 구월 웅진그룹 법정관리 신청. 한때 구조 원대에 이르던 자산은 일조 원대로 줄어들었고 윤석금은 배임 혐의로 기소되어 징역 삼 년에 집행유예 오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삼 년 일월 가장 아픈 순간이 왔습니다. 자신이 키운 웅진코웨이를 사모펀드 엠비케이 파트너스에 일조 이천억 원에 매각하고 알짜 계열사를 처분한 돈으로 빚을 갚았지만 그의 마음에는 깊은 상처가 남았을 거예요. 하지만 윤석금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천십팔 년 시월 웅진그룹은 코웨이 지분 이십이 점 일칠 퍼센트를 일조 육천팔백사십구억 원에 재인수합니다. 엠비케이에 매각한 지 육 년 만에 코웨이를 다시 품에 안은 거예요. 하지만 기쁨도 잠시였습니다. 인수 삼 개월 만에 재매각 추진. 시장의 우려와 자금 압박이 너무 컸던 거예요. 이천십구 년 웅진코웨이는 결국 넷마블에 재매각됩니다. 이제 윤석금은 보유 지분을 모두 자녀들에게 증여했어요. 윤새봄 사장 차남 십육 점 삼영 퍼센트, 윤영덕 부회장 장남 십이 점 팔팔 퍼센트, 이세 경영체제로 전환하며 새로운 도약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칠십구 세의 윤석금 회장이 또다시 승부수를 던집니다. 목표는 상조업계 일 위 프리드라이프. 선수금 규모 이조 오천육백억 원. 이천이십사 년 영업이익 천억 원. 인수금액 팔천팔백삼십억 원. 팔천팔백삼십억 비투의 실체. 하지만 이번 인수의 방식이 충격적이에요. 인수금융 오천억 원. 영구채 발행 천억 원. 자산담보대출 천팔백삼십억 원. 총 인수금액의 칠십 퍼센트를 빚으로. 연간 이자 부담만 칠백팔십팔억 원입니다. 시장은 우려하고 있어요. 웅진의 이천이십사 년 부채 비율은 사백십사 퍼센트, 현금성 자산은 고작 사백구십억 원. 웅진 싱크빅 소액주주들은 배임 혐의로 고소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다를 수도 있어요. 상조업의 안정적 현금 흐름, 웅진 싱크빅과의 판매망 시너지, 칠십구 세 노장의 마지막 의지력. 하지만 위험 요소도 만만치 않아요. 상조업 경험 전무, 과도한 차입금 구조, 과거 무리한 엠 앤 에이 이력, 내부 갈등과 소송. 유월 십삼일 운명의 날. 원래 오월 삼십일 예정이었던 인수가 유월 십삼일로 연기됐어요.
기업은요, 개인도 그렇고 도전한 도전이라는 게 위험한 거예요. 도전하면 실패의 확률도 크고 기업은요.
공정거래위원회 심사 때문이라고 하는데 과연 칠십구 세 윤석금 회장의 마지막 도전이 성공할 수 있을까요? 브리태니커 백과사전 판매원에서 시작해서 재계 삼십 위까지 올랐다가 법정 관리를 겪고 다시 칠십구 세의 마지막 도전을 하는 윤석금 회장님. 그분의 인생은 그 자체로 한편의 드라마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윤석금 회장님의 마지막 도전이 성공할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그리고 이런 흥미진진한 비즈니스 스토리가 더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